다른 얘기를 해보면 이제 대표님께서는 콜드콜이라는 게 전화를 통해서 미팅이 없이도 이 사람에 대한 결제를 끝까지 받아내는 걸 이제 콜드콜이라고 하시는, 요거를 하려면은 다양한 소질이 좀 필요해 보이거든요.
네.
마케팅이든 영업 사원이든. 그러니까 대표님이 이제 많은 사람을 가르쳐도 보시고 실제로 영업도 해보셨고 하니까 가장 중요한 기질이 뭐라고 보시는 거세요? 대표님이 봤을 때 아, 이 사람이 영업 사원으로 혹은 뭐 AMPM 마케터로서 성공을 하려면 영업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고 영업을 통해서 매출을 발생을 시켜야 되는데 다른 무엇보다 이 영업 과정에서 어떤 기질이 제일 중요하다고 보시는 거예요?
네. 그 고용할 때 대표 입장에서 그 영어로 hire for attitude 그리고 train for result라고 하는 표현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내가 고용할 때는 이 사람 자세를 보고 그 다음에 이제 훈련시킬 때는 이 사람 결과를 본다 이런 표현이 있거든요.
음, 음,
그랬을 땐 첫 번째는 자세인 것 같아요. 이 사람 배우려고 하는지, 그리고 이 사람이 왜 이 회사에 들어오려고 했고, 이 사람의 동기는 무엇이고, 이 사람의 성장.
자세. 음,
그러니까 대표들이 보통 직원들을 채용할 때 채용하는 기준에서도 중요한데 이제 그 채용했을 때 이 사람이 잘 되는 경우에 이 회사에 기회가 없고 자기 어떤 퍼포먼스 할 공간이 없으면 고용한 사람은 또 다른 데 또 이동하거든요, 회사를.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대표 입장에서는 대표 자신한테 투자하는 것도 되게 중요한데, 그 사람들 채용할 때 저도 제 고객을 아무나 안 받는다고 하잖아요.
음, 네네네.
저는 공급자 교육을 하다 보니까 고객을 받는 게 거의 제가 고용하듯이 사람을 분별해 받는 것처럼 그렇게 들어와서도 기준이 되게 높아요.
네네네네.
예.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일 제가 중요하게 보는 건 저한테 뭔가 문의 들어왔을 때 저는 그 사람 태도를 보거든요. 태도를 봤을 때 태도에서 일단 마이너스면 일단 우리는 관계십이 형성이 안 돼요. 예.
음,
근데 이제 만약 들어왔으면 저는 어디에만 집중하냐면 결과에만 집중해요. 들어왔으면. 결과에 집중하기 위해서 상대를 아예 반은 죽여버려요. 거의 그 정도로 푸시하고 그 정도로 이 사람이 돈관계를 확실하게 할 정도로 되게 이해가 돼요.
음,
쉽게. 이렇게 됐을 때.
네네네.
그리고 돈을 벌 수 있게끔 돈을 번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그리고 돈이 속성이 무엇이고, 이거를 사실 제가 훈련을 시키는 거가 영업, 세일즈 이런 훈련 시키는 거 같지만 사실 돈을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음,
돈을 어떻게 만지고 돈을 만졌으면 돈을 어떻게 흘러보내야 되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그렇죠.
돈을 버는 것보다 돈을 쓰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예, 돈을 제대로 썼을 때 시간도 거기에 쓰고, 이걸 제대로 했을 때 사람들은 펀드식으로 이게 하나하나 수강료도 들어오고 뭔가 이 사람한테 뭔가 연결됐을 때는 도움을 받겠다 해가지고, 그래서 돈을 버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게 내 돈이라고 생각하는 순간 재앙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필요한데, 그래서 기질을 갖췄다기보다는 저는 근데 이런 건 있더라고요. 제가 그 전에 이제 좀 제 과거에 그 안 좋은 사례를 얘기했잖아요.
네네네네.
아무리 노력해도 안 변하는 사람이 있어요.
음, 기술은 변하는데,
기술은 변해요. 근데 제가 지금까지 13년 동안 사람들 코칭하는 과정에서 내가 뭘 발견했냐면, 밑바닥에 있는 사람을 어느 순간 월 1,000만 원 정도 만들어 놨잖아요.
네.
마탱이가 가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게 고객을 성공시키고 나서 부작용이에요.
음,
제가 경험한 건데 대부분 사람들이 밑바닥에서 올라와서 뭔가 돈이 되면 뭔가 이 회사에 좀 더 오래 남고 아, 이 회사에서 나를 이렇게 키워줬기 때문에 이렇게 할 것 같잖아요. 근데 인품이 안 좋은 사람은 처음에 이게 표면에 안 드러나요.
처음에는. 네.
예, 근데 돈을 어느 정도 월 한 1,000만 원 정도 되고 연봉이 올라갈 때 그때 그 사실 인품이 드러나요. 근데 사람들은 처음에 인품 교육부터 하잖아요.
음.
인품 교육 하나도 소용없어요.
<laughs> 아, 이거는 교육에서 안 바뀐다고 보시는 거예요?
제가 안 바뀌어요, 거의.
아,
왜냐면 세상에 빌런하고 뭐 영웅이 있다고 했을 때 똑같이 상처를 받는데 이 상처에 대해서 계산법이 달라요. 일반 수준하고 사이코패스하고 일반 사람 계산법이 달라요.
음,
자기가 이만큼 줘도요, 계산법이 이만큼 준다고 생각하고요.
음,
자기가 이만큼 받아도 계산법이 요렇게 생각하는 그러니까 이게 DNA적으로 그런지 이게 관점이 잘 안 바뀌더라고요.
음,
제가 40대 대부분 많이 코칭해봐서 아는데 인품교육을 제가 웬만하면 안 하는 이유도 그건 거예요. 그래서 돈만 밝히고 돈만 벌게 만들고 돈 벌기 위해서 어떤 훈련시키고 어떤 숫자를 채워야 되고 여기에 너무 푸시를 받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걸 어느 정도 넘어간 사람들은 돈을 벌잖아요.
네.
마케팅 되고 유튜브에 알려지잖아요. 그런 순간 저도 근데 마탱이 간 적이 있었어요. 호주에서.
음,
나한테 기회 줬던 사람, 난 그게 운인 줄 모르고 난 내 실력인 줄 알았거든요.
음,
이런 것처럼 밑바닥에서 올라오고 역사가 짧은 사람들은 이렇게 쉽게 마탱이 가요.
음.
나도 밑바닥에서 올라온 사람이잖아요.
그렇죠. <laughs> 네네네.
근데 나는 다행히 20대, 26살, 25살인가 마탱이 간 적이 있고 40대 후반, 50대 초반에 가서 마탱이 가신 분들도 있어요.
음,
저 같은 경우는 다행히 20대 마탱이 가서 거기에 대한 저주를 내가 <laughs> 겪어내면서 나를 많이 이제 극복하신 경우가 있는데, 근데 보통 이게 밑바닥에 한 40 몇 년 동안 이렇게 살았던 사람들이 나를 통해서 뭔가 이게 돈이 됐잖아요.
음. 극복하시고, 네네네네.
돈 되고 나면 보통 다 제가 25살 때 마탱이 간 것처럼 그 사람들도 그렇게 마탱이 가더라고요. 근데 이건 근데 인품 좋은 사람은 생각보다 많지 않아요.
음,
그래서 제가 웬만한 이런 얘기를 뭐 방송에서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세상에는 그냥 딱 두 가지 종류인 것 같아요. 사람처럼 생겼는데 사람인 사람이 있고, 사람처럼 생겼는데 같은 사람들이 있어요.
음,
이 두 종류밖에 없어요, 세상에.
그쵸.
그래서 사람처럼 생겼다고 해서 무조건 사람이 아닌 거예요, 사실은.
음, 음,
난 그냥 이걸 경험했어요. 이걸 인문학으로 내가 현장에서 많은 사람 코칭하고 성장시키면 난 그냥 이걸 경험했어요.
음,
왜냐면 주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런 말을 과감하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왜냐면 내가 준 것이 정말 많고 이랬을 때 사람들 나를 어떻게 배신하고 나를 어떻게 이용하고, 내가 왜냐면 난 여기에만 어드밴스 돼가지고 개발된 거지 다양한 데 머리를 쓰면서 나는 발전한 사람이 아니거든요.
음, 음,
한 길을 23살 때부터 30 지금 5살이거든요.
음, 네.
여기까지 이 길만 왔거든요. 예.
음.
그러다 보니까 어쨌든 다른 면에 되게 제 직원들한테 물어봐도 허탕이에요. 다른 데는 똑똑하지 않아요. <laughs> 근데 이 분야에서만 잘하는 거예요.
아, 네네네네.
네.
그러니까 결국에는 대표님 봤을 때 태도가 처음에는 이제 좀 중요하고, 그리고 이제 결과가 중요하고, 어떻게 보면은 인품이라는 것도 그렇지.
그 다음 결과죠. 인품이라는 건 나중에 나와요.
아, 그러면 태도, 결과, 인품.
어쩔 수 없는 거죠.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하시는 거군요.
예, 예.